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자, 문자열 카테고리의 함수 중에서 문자열 포맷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아주 간단하게 부동 소수점 숫자에서 소수점 자리를 쉼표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에서 다운받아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LabVIEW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LabVIEW 프로그램에 대해서 잘 모르실 텐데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LabVIEW를 소개해드리면, 자, LabVIEW는 천구백팔십육 년 제프 코더스키에 의해서 어, 탄생된 언어가 되겠는데, 이 언어의 처음 목적이 자, 계측 장비를 지피아이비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원격으로 제어하기 위한 목적으로 태어난 언어가 되겠습니다. 관련된 언어의 가장 큰 특징은 보시는 바와 같이 자, 그래픽 기반의 프로그래밍을 하는 언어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 LabVIEW의 최대 장점은 어, 프로그램의 기능을 구현함에 있어서 다른 프로그램 대비 개발 기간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 LabVIEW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플랫폼에 National Instruments라고 하는 회사에서 제공하고 있는 다양한 하드웨어를 이용하면 feasibility 검증을 하실 때 아주 손쉽게 feasibility를 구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LabVIEW를 접해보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이번 기회에 LabVIEW를 사용해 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겠고요. 특히 대학원에서 연구 목적으로 사용하실 때 아주 유용하기 때문에 대학원 분들께서도 만약에 LabVIEW를 이번에 처음 접하셨다고 하면은 이번 기회에 한번 LabVIEW를 사용해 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음, 이전에 한번 어, 숫자형 데이터인데 천의 자리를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구독자분이 질문하셔가지고 이와 관련된 영상을 두 번에 걸쳐서 업로드 했었는데, 그 과정에서 아, 이런 것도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소수점 자리에, 그러니까 부동 소수점형 실수 데이터 타입의 입력에 대해서 이 소수점 자리를 다른 기호로 바꿨을 때, 바꾸려고 할 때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봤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실제로 프로그래밍 하실 때 뭐 소수점 자릿수를 쉼표로 바꿀 일은 없겠지만, 그렇지만 한번 만약에 소수점 자리 표현하는 거를 쉼표로 바꾸려고 하면은 어떻게 쉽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록 다이어그램의 함수 팔레트의 문자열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문자열로 포맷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자, 도움말 보시게 되면은 자, 문자열, 경로, 열거형 타입, 그 다음에 timestamp, 그 다음에 boolean 또는 숫자형 데이터 타입, 데이터를 텍스트로 포맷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실습할 코드는 간단한데요. Front panel 유아이를 보시게 되면은 숫자형 입력 컨트롤이 있는데, 자, 실수 타입을 표현하기 위해서 자, 배정도 데이터 타입으로 자, 입력이라고 하는 숫자형 입력 컨트롤이 있겠고, 그 다음에 문자열로 포맷 출력해서 문자 indicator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문자열로 포맷 함수의 입력으로 자, 배정도 타입의 데이터를 인가했을 때 소수점 자리를 이 위와 같이 쉼표로 바꾸는 기능을 구현해 볼 텐데요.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에서 문자열로 포맷 함수를 불러오신 다음에 이 관련된 함수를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별도의 지유아이 dialog 창이 뜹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현재 포맷 시퀀스라고 해서 소수점 문자 지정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얘를 선택하시게 되면은 이 옵션 부분에 이거를 쉼표로 할, 표시할 건지 마침표로 표시할 건지 아니면 다른 기호로 표시할 건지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쉼표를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입력으로 보면은 포맷 문자열이라고 하는 입력 데이터를 인가하실 수가 있는데 이, 이 포맷 문자열 자리가 자동으로 퍼센트, 퍼센트 쉼표 세미콜론에 퍼센트 F라고 하는 자, 포맷 문자열이 자동으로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고, 실제 동작을 하시게 되면은 이 소수점을 표현하는 마침표가 쉼표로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서 새로 만들기 폴더에 부동 소수점 숫자에서 소수점 자리를 쉼표로 자, 표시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LabVIEW에서 자, 새 브이아이에서 자, 컨트롤 S를 누르시겠고요. 자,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테스트할 브이아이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자, 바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실습할 코드는 간단하죠. 자, 함수 팔레트에서 자, 프로그래밍 카테고리 아래에 보시게 되면은 문자열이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고, 이 아래에 보시게 되면은 문자열로 포맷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걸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여기서 자, 라벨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 부분에서 자, 컨트롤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front panel에서 사이즈를 약간 키우겠고요. 입력이라고 하겠습니다. 자리 맞춤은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자, 출력 부분에서 indicator를 하나 만들겠고요. 자, 결과 문자라고 있죠.
자, 자리 맞춤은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프론트 패널은 다 작성이 됐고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자, 여기에서 자, 입력 데이터 중에서 소수점 자리를 표현하는 마침표를 쉼표로 바꾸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런 경우에는 이 포맷 문자열 부분에 포맷 정보를 인가해 주셔야 되는데, 자, 문자열로 포맷을 더블 클릭해 볼게요. 자, 더블 클릭 하시게 되면은 별도의 dialog 창이 뜨겠고요. 자, 여기서 소수점 표기법으로 포맷에 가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에서 자, 새 작업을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선택하신 다음에 이 선택된 작업에서 자, 보시게 되면은 소수점 문자 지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걸 선택하시겠고요. 자, 그래서 소수점을 이제 표현할 수 있는 문자를 지정하실 수가 있는데, 옵션으로 자, 마침표도 있고 쉼표도 있고 사용자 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쉼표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쉼표로 표시하기 위해서는 이와 관련된 이제 포맷 문자열 정보가 다음과 같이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여기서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동으로 포맷 문자열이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더블 클릭하지 않고 하겠다 그런 경우에는, 자, LabVIEW 같은 경우는 상세 도움말이 잘 되어 있죠. 그래서 상세 도움말 누르셔가지고 포맷 문자열에 해당하는 정보를 확인하신 다음에, 자, 소수점 자릿수를 내가 쉼표로 바꾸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퍼센테이지 쉼표라고 하는 거를 이제 manually 인가를 해주셔도 동일한 동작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이제 코드는 다 완성이 됐기 때문에 한번 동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일단 입력에서 뭐 삼 점 일사일육이라고 해볼까요? 그리고 선택된 값을 자, 기본 값으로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볼게요. 자, 소수점 자리가 자, 쉼표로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문자열로 포맷이라고 하는 함수를 모른다고 하면은 뭐 숫자형 데이터 타입을 일단 자, 그 문자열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또 이 함수 이외에 숫자를 자, 문자열로 변환해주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숫자 문자열로 변환해서 자, 숫자를 자, 뭐 소수점형 문자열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소수점 문자열로 표현하신 다음에 이 마침표를 어, 쉼표로 바꾸는 작업을 또 하실 수도 있겠죠. 자, 그렇게 하시게 되면은 코드의 복잡도가 증가하는데, 단순하게 문자열로 포맷 함수를 하나만 이용하셔도 원하는 기능을 손쉽게 구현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문자열로 포맷 함수를 이용을 해서 자, 부동 소수점 숫자에서 자, 수, 소수점 자리를 표현하는 것을 이제 쉼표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구현해 보았습니다. 자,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